안녕하세요. 믿음직한 대구샷시 라온창호 라온입니다. 오늘은 대구 달성군에 위치한 서재보성타운 1차 20평대 아파트 시공 현장을 둘러보려 하는데요. 여기는 약 900만원대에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서재보성타운 1차는 1997년도에 완공되었으며 총 8개 동 740세대로 이루어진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입구방을 확장 시공하였으며 외창에는 모두 로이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또 거실은 기존 라운드 형태의 창을 철거하고 일자로 시공하여 조적과 타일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그럼 함께 시공 현장을 둘러보러 가볼까요? 먼저 거실창입니다. 거실창은 둘두로 공틀일체형 단창으로 시공하였고 유리는 22페어 투명 유리를 적용해 주었습니다. 공틀일체형의 기존 창을 철거하고 남은 목틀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주변으로 폼을 넉넉하게 쏴주어 더욱 단열에 신경을 써주었습니다. 다음은 거실 발코니입니다. 거실 발코니는 뉴프라임 140 단창으로 시공하였으며 유리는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해 주었습니다. 기존 라운드 창을 철거 후에 일자로 시공하였고 아래쪽과 라운드 쪽에는 조적과 타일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라운드 창과 일자 창의 장단점이 있으니 잘 비교해 보시고 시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와이드빌 230 이중창으로 시공해 주었으며 유리는 22페어 내측 미러, 외측 투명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창이 커서 세장문으로 시공하였으며 마찬가지로 주변으로 폼을 넉넉하게 쏴주었습니다. 와이드빌은 수동 핸들과 자동 핸들 중 선택하여 추가 장착하실 수도 있지만 핸들을 따로 장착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안방 발코니입니다. 안방 발코니 또한 뉴프라임 140 단창으로 시공하였고 유리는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해 주었습니다. 뉴프라임 제품군은 와이드빌과는 다르게 모두 자동 핸들이 기본 장착되어 제작됩니다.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은 확장 시공하여 프라임 242 이중창으로 시공하였고 유리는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라임 242 이중창과 로이 유리를 조합하여 확장방과 같이 외부와 직접적으로 맞닿는 곳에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장방입니다. 앞서 입구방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확장방은 프라임 242 이중창으로 시공하였으며 유리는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프라임 242와 로이 유리의 조합은 단열 성능이 아주 우수하여 많이 찾으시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와이드빌 118 단창으로 시공하였으며 유리는 22페어 불투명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화장실은 꼭 필수로 불투명 유리를 적용하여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 또한 와이드빌 118 단창으로 시공하였고 유리는 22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해 주었습니다. 이번 현장은 창이 작아 와이드빌 230 이중창으로 시공할 경우 창의 사이즈가 너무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와이드빌 118 단창으로 시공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뒷 발코니입니다. 뒷 발코니는 뉴프라임 140 단창으로 시공하였으며 유리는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해 주었습니다. 뒷 발코니에 꺾여진 부분은 고정창을 시공하여 깔끔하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대구 달성군에 위치한 서재보성타운 1차 20평대 아파트 시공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라온창호 대표번호로 전화 문의를 주셔도 되지만 지금 띄워드리는 QR코드를 스캔하시거나 아래 영상의 설명란에 있는 라온창호 공식 카카오톡 채널의 주소를 클릭하시면 보다 쉽게 문의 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려요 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추가 할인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믿음직한 대구샷시 라온창호 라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